아버지한테 사랑한다라는 말 한 번도 안 한 것 같아요.
예전에는 걱정을 많이 시켰다면은 어, 요즘에는 이제 제가 아빠한테 좀 잔소리도 하고 걱정을 바- 제가 받았었다면 이제는 걱정을 하는 아들과 아빠의 관계인 것 같아요.
등이라는 단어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 같아요. 옛날에는 좀 커 보였던 그 등이 뭔가 이제 작아지시는 것 같기도 하고, 마냥 든든하게만 보이지는 않는 게 이제 좀 슬프기도 하고.
그 작아진 아버지한테 뭔가 그거를 크게 만들어주지 못하는 제 스스로가 그런 못난 아들이지 않나. 어.
항상 이제 뭐 먹었어? 이렇게 물어보는데 저는 그 말이 참 사랑한다는 말인 것 같더라고요.
아버지한테 사랑한다라는 말 한 번도 안 한 것 같아요. 소중한 사람한테 어떤 말을 가장 해야 될까를 생각하면 <clears throat> 막상 떠오르지가 않더라고요.
여쭤보고 싶은 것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지금의 제 나이 때 어떤 생각으로 이겨내고 버텨내고 했는지 듣고 싶은 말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저는 어머니도 그렇고 아버지도 그렇고 그는 아버지라는 이름보다 그 사람으로 존재한다라고.
음, 그는 나의 아버지였다.